뒤로 숨어야 되는 거야.
응,
그럼 여기 양옆에 해골 있잖아.
응, 응.
만 여기서 해골이 빛난다? 그럼 얘가 이렇게 움직이거든? 그러면은 우리가 그 해골 반대편으로 가서 약간 그림자에 숨어야 되는 거야.
음.
근데 거기에서 try가 굉장히 많이 났어.
피하면 되잖아, 그림자. 피하면 되잖아.
어려워. 그리고 그게 한 번 걸리면은 죽어.
이동기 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죽어.
이동기, 이동기로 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이동기를 쓰면은 오히려 더 많이 걸려.
아, 그러면 이렇게 걸어가야 돼?
어, 걸어가야 돼.
걸어가면 되잖아.
그래서 사람들이 다 몇 시간씩 박으면서 했겠냐, 이 자식아!
님, 어차피 또 많이 안 할 텐데 뭐 그리 열심히 설명하고 계시는
걸어,
야, 걸어가서 다 됐으면은 금방 깼어!
거예요.
걸어가면 되잖아, 이렇게.
아유, 뒷목이야, 진짜.
이렇게 걸어가면 되잖아, 이렇게 두 발로.
화력 충만씨! 패턴을 외우라고요, 패턴을! 진짜, 본인이 했잖아요. 열 시간 넘게 걸렸어, 그거.
야, 그거 안, 그거.